소닉스가 우측 능선으로 나올 수가 없으니까.
자, 폭시가요.
왜냐면은 예, 루미너시티 게이밍을 무시하고 들어오는 거 자체가 좀 어렵다 보니까요.
네.
게다가 에이샌드 클럽이 뿌려놓은 이 연막탄 때문에 각이 지워지니까 젠지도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넘어가는 거 너무 좋은데요.
네.
자, 폭시.
자,
아, 이거
야야야야.
엎드려야 돼요. 엎드려야 돼요.
이게 차량 한두 대 정도 끌고 온 게 어땠을까요? 바퀴가 다 부서졌 예, 나요?
네. 자, 그래서 좀 여기서 연막 뿌리면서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데 저 고지대에서 위에 소닉스가 좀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도 남쪽에서 참 여기는 거의 멸망전이에요.
자, 철조망 안쪽에 걸려 있다 보니까 여기에 두 팀 간의 싸움은 젠지에게 악수이긴 해요.
네. 와우.
와!
야, 소닉스를.
역시 이치 크리스 다시 한번 에미 사고를 터뜨립니다.
에미사구로?
야!
자, 이거 건너갈까요?
우와!
이러면 젠지가 해볼만해요.
이거 젠지가 뒤통수 한번 쳐볼까요?
그렇죠. 네, 지금 집착이 시작됐습니다.
왜냐면 네, 철조망 쪽에서의 싸움은 두 팀이 그냥 꽝 붙는 싸움이라 다른
이치 크리스.
네.
팀들이 개입할 수 없거든요.
맞습니다.
네, 와, 폭시
폭시!
자, 이거 넘겨야 돼요.
시작됐어요.
그리고
야,
예, 이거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넘기고 연막탄 먹어야 됩니다.
우와!
좋은데요? 그리고 터진 UAZ지만 이게 어떻게든 지형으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지, 크리스가 어시스트 했어요.
네, 그리고 이 싸움, 이 끝나는 싸움에서 사실 완승을 거두더라도 나오는 게 힘들기 때문에 자, 이쪽 바라보면서 소닉스와 젠지는 이득 보는 싸움 만들 수 있고요.
네. 네. 자, 태민의 와, 17게임까지.
자, 스네이커즈.
자, 사냥이 시작됐습니다.
자, 아직까지 게임 끝난 게 아닙니다.
네.
17게이밍이 이렇게 시간 끌어주고 있을 때 소닉스를 잡아야 돼요.
네.
그래서 젠지가 성큼성큼 진입합니다.
자, 들어가면 좋은 위치 선점해야죠.
그리고 소닉스를 알고 있어요. 이쪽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가서 버티겠다는 생각으로.
예, 소닉스부터.
네, 오늘 태민 선수의 활약 대단합니다.
딴 거 필요 없고 소닉스부터.
자, 하나, 하나, 잡자, 잡자, 잡아.
자, 이거 뛰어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폭시 좋아요.
네.
뛰어야 돼요.
자, 위에 뒤지고파,
근접해야죠.
뛰어야 됩니다.
뒤지고파.
그렇죠.
부셔야죠.
자, 기절이에요, 기절이에요.
철조망까지 먹어야 치킨 가능합니다.
네.
이거 젠지 치킨
네, 여기 싸울 때, 싸울 때
자, 근데 17게임이
각도 나왔어요.
빨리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서 이번에 뛰어, 뛰어, 뛰어,
너무 빨리 정리했어. 빨리 정리했어. 너무 빨리 정리했어요.
예, 이거 치킨 각도 나왔어요.
뛰어, 뛰어.
자, 이거 밀면 치킨 가능합니다.
네. 자, 잡으러 들어갑니다. 위로 뿌리고, 위로 뿌리고, 붙어요,
아, 근데 이게 너무 빨리 정리해서.
화염병 좋아요.
붙었어요.
화염병 좋아요.
자, 붙었어요, 붙었습니다.
아,
자, 천천히 침착하게. 자, 여기 지금 들어오면 뒤지고파는 지금 기절
네.
자, 이거는
중인 상황인데요.
자, 이거는
태민 선수가 있는 위치가 굴곡이기 때문에, 자, 그렇죠.
못 나오게.
폭시 선수가 뒤쪽에서 마크를 해주고 태민 선수가 앞쪽에서 흔들어줘야 됩니다.
네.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태민. 자, 여기 고지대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릴고스트입니다.
점자기장을 써야 돼요. 이거 서클 빠지면 철조망 넘어와야 되고 17게이밍이 연막탄이 많이 없으면 넘어올 수 없다는 걸 이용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릴고스트 뛰어요.
이거 태민 선수 뛰어온 발소리 체크한 거 아닌가요?
네. 자, 여기서 숨 죽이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폭시 선수가 예, 머리 내밀 때마다 쏴줘야 돼요. 태민 선수 정리하지 못하게.
여기서 계속 봐주고 있어요. 오, 쏴주고 쏴주고. 오, 헤드.
자, 그렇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한 방 맞았습니다.
복시 기절당하면 안 돼요.
네, 이거 폭시부터 자르려고 합니다.
예, 폭시.
복시 기절당하면 안 돼요.
자, 이때 태민이 들어가서, 태민
그리고
태민이 때려놨으니까.
들어가서.
찍어놨으니까 찍겠다는 생각으로 간 건데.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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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 야, 태민!
자, 좋아요. 태민!
태민! 킬링 머신!
헤드라인 killing machine 강한 남자 강태민!
강한 남자! 그렇죠!
좋아요. 여기서 한 번 더 참아야 돼요.
네.
참아도 됩니다.
자, 하나, 샤오베, 샤오베, 야야야야,
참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점자기장의 이득을 챙겨야 되거든요.
네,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자, 그러면은
아, 이거 태민 선수 못 살립니다. 그냥 폭시 선수가 와서 뛰어와가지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샤오베이
자, 살리지 않고 시간 안 주고 수류탄!
던져주네요. 정확하게 들어가줘요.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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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자, 하나 들어가네요. 하나 들어가네요.
와!
하나 더, 하나 더.
그리고 위치 바꿔주면서 손 올리고
뒤집어.
자, 이거 아이템 받아서 섬광탄 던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러면은 사우에니. 네, 살리나요? 그냥 살리나요?
자, 2대1.
상대가 예측을 못하고 살리는 거 예측을
네.
네, 살리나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나? 오나? 지금 살리면 일반
자,
살리고
한 명 유지.
천천히.
상대가 수류탄이 없으니까
섬광탄부터 뿌려야 돼요.
자, 뿌려요, 뿌려요. 뿌리고 뿌리고.
자, 체력 회복할 때까지 버텨야죠.
자, 예, 손 들었어요, 손 들었어요.
네, 그리고 받으면서
체력 회복할 때까지.
봤어요.
야하!
젠지!
다시 한번 어려운 미션을 수행하면서 치킨의 주인공이 된 대한민국의 젠지.
회전각을 보면서 위치를 가져가는 그 플레이에 이어서 그 자리에서 그냥 머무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회전할 수 있는 각을 보는 이 창의적인 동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해우소에 들어가는 그런 결단력, 이런 거 하나하나가 치킨을 만들어내는 그 레시피가 지금 진짜 맛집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